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간담회가 오늘 오후 1시 30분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전도팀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30분 본관 주방 뒤편 M111에서 있습니다. 큐티 나눔방이 1월 29일 화요일에 개강을 합니다. 큐티방 오전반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친교실, 오후반은 매주 화요일 저녁 7시 30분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임시재직회가 2월 3일 주일 오후 1시 30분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다음 청빙을 위한 준비입니다. 재직 여러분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